자, 유하 반갑습니다. 오늘은 상대 정글이 케인인지라 치명타로 가서 맞다이를 뜨도록 하겠습니다. 룬은 칼날비를 들었어요. 룬 죽나요? 잠깐만 잠깐만 플래시 Q 플래시 Q? 야, 저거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훅 훅 훅 플래시 Q? 아! 나 어디 갔어? 뭐야, 버그 아니야 이거? 얘 무리할 거거든요 분명히. 봐봐. 으, 한 대만! 어이 친구, 뭐하냐? 어이 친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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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만! 신발 사올걸. 어, 잡았다. 나이스. 간다. 잡았다. 제압골드 개꿀맛해. 딱딱하냐 얘는?
집중하세요.
나이스 나이스. 이게 마스터이지. 너 나 개쎄. 나 비에프다. 비에프라고. 어! 한 대만! 한 대만! 그렇지. 이거지 이거지. 이거 이거지 이거지. 야. 너네 나 무시하는 거지? 인피 마이는 개세다고 친구야. 어? 까불지 마! 알았어. 칼리야, 너 뒤에 나 있다. 죽어 죽어 죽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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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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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나이스! 이거지, 이거지. 이게 인피지. 미쳤다. 딜 미쳤다. 너무 세다. 아우야. 이게 불나방 마스터이다. 잠깐만, 이거 끝난다고? 안 돼. 잠깐만. 그 한 번의 실수로 게임이 끝나는 건 말이 안 돼. 나 이제 재밌어지려고 하고 있단 말이야. 지구 끝까지 쫓아가. 너네 집 못 가. 지구 끝까지 쫓아가. 와! 야! 내 거야. 너 죽어 이 자식아. 어딜 까불어? 네, 지지. 이걸 지네. 아, 난 언제쯤 팀운이 좋아지는 걸까?